소설 들려주는 여자. 같은 제목 다른 느낌 별 하나 별 둘 별 셋. 지금 시작합니다. 안회남의 별. 8월 15일이 앞서기 꼭 보름. 그러니까 7월 금음날. 꼭 7월 금음날이다. 왜 그러냐 하면 7월 안으로는 어떻든지 간에 우리가 도망을 가자고 계획하고 또 몇 번, 몇 번이나 맹세하였으니까. 그 7월 30일 날 나는 몇 달 두고 계획하던 대로 도망을 하고 말았다. 나는 이날을 잊을 수가 없다. 미리부터 약속해 놓았던 대로 탄광 북쪽 연못가에 잔디밭 위에 앉아서 나는 안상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윽고 안이 나타났다. 그는 무슨 뭉치를 하늘로 치켰다 받았다 하면서 오더니 우선 빙긋 웃었다. 그 치켰다가 받았다가 하던 것은 커다란 배였다. 이곳 구조 땅은 별별 과실이 흔하고 또 배는 그 중에서도 유달리 조성하는 모양이었다. 그 배를 받아서 나는 이로 껍질을 긁어버리며 맛있게 먹었다. 다 됐소? 하고 안이 또 웃으며 물었다. 안의 얼굴을 봤을 때는 마음이 든든하더니 그 웃는 것을 대하니까 별안간 불만해졌다. 다 됐는데. 대답하니까 안은 바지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주었다. 나는 서슴지 않고 그것을 받아 넣었다. 50원이다.
안은 자기가 쓰고 있던 전투모를 벗어서 나에게 주었다. 이때만은 안도 무서운 긴장한 표정을 지으며 사방을 둘러보았다. 남이 보면 수상하게 여기리라 겁이 나서 그러는 것 같았다. 또 각반을 주었다. 각반은 탄광에서는 꼭 치고 다니도록 하는 풍속이다. 나의 각반은 갱내 작업으로 갈기갈기 낫기 까닭이다. 나는 다시 주저앉아서 각반을 쳤다. 찌는 듯 더운 날이다. 각반을 치고 있는데 안은 머리 위로 또 무엇을 내밀어 주었다. 학갈이라고 하는 담배였다. 막상 떠나려고 하니까 가슴이 두근두근 두 방망이질을 하였다. 울기는 왜? 내가 흘러내리는 눈물을 주먹으로 닦으려니까 아니 불쑥 성을 내며 소리쳤다. 인저 탄광사무소에서는 저녁 먹을 때나 되어야 도망간 것을 알게요. 그때까지 여기서부터 될 수 있는 데까지 멀리 가 있으시오. 폭격이 위험하니 절대로 도회지로는 나가지 마시오. 활발하고 씩씩하게 대답하시오. 누가 당신을 주목하는 것 같거든 겁내지 말고 그 사람을 노려보시오. 조선인 노동자가 많이 모여 일을 하거든 마음 놓고 대들어 한몫 끼시오. 그리고 거기서 나한테 편지를 하시오. 안은 나의 어깨 위에다 두 손을 얹으며 마지막으로 나에게 주의를 시켰다. 안은 다시 내려가고 나는 그대로 북쪽을 향하여 떠났다. 산길이라 나무가 어떻게 무성한지 낮에도 숲속에선 일광이 안 들어와 어두침침하다. 그러나 구주의 일본 땅은 별달랐다. 산에 발을 들여놓지 못할 만큼 나무가 번성하여 있으면서도 조선 같으면 큰 짐승이 있겠는데 이곳은 절대로 사람을 해칠 만한 것커녕 그 외 잔짐승도 없는 것이다. 또 큰 산이 없다. 모두 산속 같으면서도 처처의 마을이요 인가였다. 그러나 이곳 저곳 너무 많이 탄광이 있는 것은 질색이었다. 왜 그러냐 하면 그곳을 돌파하기가 썩 어렵기 때문이다. 의리에 감시인이 있어가지고 저의 탄광의 인부가 내빼는 것이 아닌가. 또 그렇지 않으면 무슨 연락이 있는 게 아닌가. 참으로 추근추근하게 따지기 까닭이었다. 다른 탄광에 도망지라는 것을 알아도 놈들은 잡아두고 전화로 알리어 찾아가게 하는 것이다.
그러한 길목이 나올 때마다 나는 뒷걸음질 쳐 다시 산속으로 돌았다. 땀이 비오듯 하고 나중에는 옷이 젖으며 마르며 하여 꼭 소금국에서 건져낸 것 같았다. 초조와 피로로 몹시 목이 말랐다. 숲속 한 곳에서 쉬고 있으려니까 별안간 사람들의 떠들썩하는 소리가 났다. 나는 질겁을 하였다. 더군다나 그들이 나타나는 소리가 났다. 나는 질겁을 하였다. 더군다나 그들이 나타나자 보니까 경관들이면은 나를 잡으러 온 것인가 하는 겁으로 심장이 딱 쉬는 것 같기도 했다. 고라 소리가 났다. 아, 참으로 참으로 듣기 싫은 소리, 정 떨어지는 소리, 몸서리 치는 소리다. 나를 잡으러 온 것이 아니라 나와 같은 조선인 탄광 노동자 몇 사람을 체포해가지고 이를테면 압송하는 길인 모양이었다. 경관들과 탄광 사무소 사람들은 그것으로 해서 나를 잘 주시 안 한 것 같다. 나는 또 같은 조선인이라도 탄광의 어리백이, 같은 조선인 노동자라도 탄광 사람은 기를 못 펴 그런지 아주 어리백이다. 가 아니라 제일 왈패요 까스러진 노가다판 일꾼이라는 것을 암시하기 위하여 아내 부탁대로 그들의 시선을 피하려 하지 않고 죽을 용기를 다하여 마주 쳐다봤었다. 그들은 그냥 그대로 나의 앞을 지나갔다. 잡혀가는 광부는 세 사람으로 모두 포승으로 손목을 묶었다. 바보들, 저렇게 조선 고위적삼을 입었으니 무슨 노가다가 고위적삼을 입고 다닌담. 그들은 내가 봐도 단박 조선 사람 탄광 노동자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러나 나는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 그들이 내 앞을 지나간 지 조금 후 산턱 너머에서 사람 치는 소리와 함께 조선 사람의 아이고 아이고 하는 비명이 들려왔기 까닭이다. 달려가 산턱 위에 올라서서 그러나 나무 그늘로 몸을 감추고 내려다보니까 한 노동자가 좁은 길목 위에 누워있고 경관과 탄광 사무원들이 함부로 그에게 발길질을 하였다. 그는 맞으면서도 기를 쓰며 일어나려 하지 않았다. 다시 달아나려다가 붙잡힌 것이든지 그렇지 않으면 탄광까지 다 가면 매질을 할 텐데 그것이 무서워 안 가려고 하는 것이리라. 도망갔다 잡히어가면 탄광에 가서는 여서 사람 본보기로 반은 죽도록 맞는다. 참으로 몸서리치는 암담한 일이다.
10여일을 나는 산속에서 헤매었다. 먹을 것이 제일 문제였다. 마지막 밥덩이를 먹던 기억이 나의 머릿속에 오래 남아있어 잊혀지지 않았다. 아니 준비해준 누룽지 마른 것도 다 먹었다. 그 누룽지 말린 것도 마지막 먹던 생각이 언제든지 새롭다. 자기는 산이라도 인가 근처에 방공호 안으로 들어가 잤다. 아주 십상이었다. 정거장으로 가서 차를 타고 멀리 하카다나 가라츠로 가려고 했으나 경비하는 놈들이 있어 거기가 위험하였고 또 기차표를 살 수가 없었다. 거리에서 김치나 다케노코를 사 먹고는 다시 산으로 방공호 굴안을 찾아오고 하였다. 나중에 알고 보니 개미 쳇바퀴 도는 셈이었다. 뒷걸음질을 치고 돌고 산속으로 헤매느라고 내가 도망해온 다스가와 탄광에서 불과 40리를 더 나가지 못하고 있는 것을 알았다. 돈이 다 떨어지고 배가 고프며 밤에는 기침이 심하게 되었을 때 나는 무엇하려 도망을 했나 후회했다. 떠나올 때도 조선 못 나갈 것은 알고 온 일. 잘 먹고 몸이나 보존하자는 것이었는데 줄이고 병까지 드니 딱한 일이었다. 그러나 내가 또 탄광에 그저 있었다면 굴 속에서 석탄을 캐다가 돌덩이에 치어 죽었을지도 모르니까 생각되어 스스로 위안을 했다. 그동안 일본 사람 농촌으로 들어가 밭일을 한 것이 꼭 사흘이다. 그동안만은 밥을 얻어먹었다. 그러나 웬 모르는 한또징이냐고 순사가 조사를 왔을 때 나는 다시 36개 주랭랑을 부르고 말았던 것이다. 그리고는 거리와 촌을 아무리 뒤져도 쌀 한 톨 구경할 수가 없었다. 조선 사람 모여 일하는 데를 찾지 못한 것이 나의 제일 불행한 일이었다. 나는 방공호 굴 안에 놓아서 미국 비행기가 와서 모두 때려 부셔주었으면 하고 바랐다. 나는 굴 속에 누워 상관없으니까. 아닌 게 아니라 그때는 하루에도 몇 번씩 공습 경보가 났다. 공습 경보가 나면 통행 금지했기 때문에 어디로 갈 수도 없었다. 나는 점점 기운이 약해지고 몸이 편치 않았다. 흐리멍멍해진 정신을 멀리서 들려오는 공습경보에 귀를 기울이며 무슨 큰 변동, 세상을 뒤집어 놓은 그런 일이 생겼으면 하고 꿈꾸며 바랐다.
그러니까 8월 15일이 지난 뒤 2, 3일 있다가였다. 나는 심리 뒷걸음질을 쳐서 오우지라는 맛지로 가기로 작정했다. 거기 조선 여자 유곽이 있었는데 나는 거기로 가서 구원을 청하는 수밖에는 없었다. 거기는 금이라고 하는 아내 애인이 있다. 아는 노는 날마다 집가다비를 꺼내 신고 20리 산길을 넘어 오우지 금이를 찾아다녔던 것이다. 나는 아내 심부름으로 금이를 가끔 만났었다. 금이에게 가서 아내에게 통지하여 그와 다시 만나고 싶었던 것이다. 그때 나는 병과 주림과 피로로 다 죽게 되었었다. 물론 8월 15일의 일을 알지도 못했다. 아니 준 전투모도 각반도 나는 풀러버렸다. 옷은 땀과 흙과 때로 더럽기 형용할 수 없었다. 일본엔 처처에 내가 있어 물이 흔한데 나는 얼굴과 손을 씻지도 못하고 더러운 대로 그냥 내버려두었다. 금이는 마음이 착한 여자다. 타국에서 만난 동포라고 해서 전에도 유별한 정리로 교제해 주었지만 내가 예상한 것 이상으로 금이는 아주 명랑하게 반갑게 대해 주었다. 여기는 탄광지대라 이런 곳도 일종의 오락기관이라고 해서 밤낮의 구별이 없는데 이날만은 조용하였다. 안상한테 기별 좀 해주세요. 요새는 안 왔습니까? 애원을 하니까 그는 쉬지 않고 깔깔거리고 웃으며 걱정 마세요. 사람 보냈어요. 안상 인저 와요. 소리만 연하여 했다. 나중에는 그때 금이의 마음을 추측할 수 있었지만 그 여자는 난생 처음 무슨 좋은 일을 당한 것처럼 보였다. 나는 조용한 한 칸 방에가 누워 죽은 듯이 고요히 있었다. 저녁 때 아니 한 동리에서 온 광부 두 사람을 데리고 왔다. 와서 나의 어깨를 흔들며 들여다보는 사람이 분명 아니었다. 나는 속으로 인저는 살았구나 하고 아무 애누리 없이 애쓸 것 없이 아주 중병 환자 그대로 일어날 생각도 않고 끙끙 앓는 소리를 내며 누워 있었다. 아는 같이 온 사람들과 술을 받아다 먹었다. 그도 분명히 어느 때보다도 더 활발하고 씩씩하고 더 떠들었다. 나중에 생각하니 그때 아내 입에서는 만세의 소리가 여러 번 나왔다.
원 이런 바보가. 예의 이 사람. 난 조선 간 줄 알았지. 그러나 잘 됐소. 잘 왔소. 다행, 다행하오. 내가 갖다 준 흰죽을 먹고 간신히 정신을 차려 일어나니까 아는 이렇게 떠들며 웃었다. 그날 저녁 안으로 나는 동무의 등에 업히어 다스가와 탄광으로 다시 돌아왔다. 가도 괜찮을까요? 굶어 죽는 것보다는 한 번 맞고 경을 치고 나서라도 살자 하는 생각을 먹으며 물으니 아는 염려 마슈 소리만 했다. 과연 아내 말처럼 아무 상관없었다. 도망한 사람이 잡히어오면 이리 때같이 무서운 노목과 놈들이 왔다 갔다 야단이련만 잠잠하고 평화스러웠다. 나는 뺨 한 번 안 맞고 고라소리 한 번 안 들었다. 물론 도망자를 따로 두는 특훈소에도 들어가지 않았다. 그 후 나는 아내에게서 설명을 들어 모든 것을 알게 되었다. 어느 날 밤, 내가 전부터 우리는 2년 기한이지만 그 안에 조선을 가게 될 거라고 누누이 말하지 않았소. 8월 15일로 전쟁이 끝나고 우리의 불구대천의 운수 일본 놈들이 망하게 됐다오. 일본이 졌소. 항복했소. 우리는 즉시 조선으로 나가게 될 것이오. 아마 조선도 지금 해방이 되어 야단일 게요. 아는 이렇게 말하고 조선 안에서는 어떠어떠할 게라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다. 나는 별안간 조선이 몇 배 몇 배 더 그리워졌다. 조선은 어떨까? 조선은 어딘가? 어느 편인가? 생각을 하며 공중을 바라다 보니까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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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무수한 보석들이 하늘에서 찬란한 광채를 놓으며 번쩍이었다. 언젠가 오우지로 놀러갔을 때 조선이 어느 편짝인가? 하고 금이가 물으니까 아니 서북편 하늘에 커다랗고 푸르게 빛나는 한 별을 가리키며 저 별빛 하던 생각이 났다. 나는 그 생각을 하며 언제까지나 하늘의 무수한 별들을 바라다 보고 있었다. 1946년작.